Xin chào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 나는 무엇을 가지고 있어, 나는 무엇이 있어 이런 표현 한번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나는 여동생이 한 명 있어 라는 문장이에요. Anh có một em gái. Anh có một em gái. 네, 이 문장에서 có는요, 가지다, 뭐뭐가 있다 라는 표현인데요. 어, 이 có 뒤에 뭐 명사 등을 써서 뭐뭐가 있다, 명사가 있다 라는 의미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em gái라는 표현은 여기서 gái는 어, 자매, 뭐 여성을 뜻하는 표현인데요. 여기다가 그 어린 대상을 뜻하는 em을 붙이면 여동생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chị gái는 무엇일까요? 네, 손이 누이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자, 어, 그리고 여기 앞에 이제 một 하나라는 의미를 붙여서 어, 나는 여자 동생 한 명이라는 표현 một em gái라고 표현을 할 수 있어요. 네, 문장으로 더 볼게요. 나, 형, 오빠인 나는 오토바이가 있어 라는 표현입니다. Anh có xe máy. Anh có xe máy. 네, 여기서 xe mái는 오토바이죠. 어, 베트남에서 가장 많이 타는 어, 어, 교통수단 중에 하나인 오토바이 xe mái라고 합니다. 자, 다음 문장. 언니, 누나가 되는 나는 어, 좀 개인 주택이 있어 라는 표현이에요. 네, 어, chị có nhà riêng. Chị có nhà riêng. 네, 보통 이게 주택이라는 표현이에요. nhà riêng이라는 것은 다만 여기서 이 riêng이라는 뜻이 이 개인, 뭐 사적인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저는 형이, 어, 오빠가 어, 한 명 있어요 라는 표현인데요. Em có một anh trai. Em có một anh trai. 네, 어, trai는 이제 남성을 뜻하는 거고요. 그러면 anh trai는 네, 그 오빠를 얘기하는 거죠. 형을. 그러면 우리 그 남자 동생을 뜻하는 단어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네, em trai, em trai라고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có를 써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 표현하는 법 한번 대화로 만들어 볼게요. 자, 형인 어, 나는 여동생이 한 명 있어 라는 문장 한번. Anh có một em gái.
Anh có một em gái. 자, 어, 이것에 대해서 우리 여러 가지 대화를, 대답을 할 수 있지만 한번 이렇게 대답해 볼까요? 어, 그래요? 저도 그래요. 이렇게 말하는 표현 베트남어로는요. Thế à? Em cũng vậy. Thế à? Em cũng vậy. 어, 여기서 이 thế à라는 다, 어, 말은요, 어, 베트남, 베트남 사람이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자, 어, 어, 방금처럼 어, 어, 그래요? 라는 이렇게 놀라면서 반문을 할 때 어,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우리가 뭐, 아, 그래요? 라고 해서 어떤 그 말에 대해서 동의를 하듯이 하는, 아, 대화, 표현은 thế à 이런 식으로 어, 써서 베트남 사람이 굉장히 그 대화상에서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cũng vậy라는 표현. 어, 우리 cũng은 뭐뭐도 역시라는 표현이었죠. 그래서 cũng vậy 하면 어, 뭐뭐도 역시 그러하다 라는 어, 표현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활용해서 문장을 하나 더 대화로 만들어 볼게요. 자, 형은 시간이 있어요? 라는 표현인데요. Anh có thời gian. Anh có thời gian. 그래요? 저도 그래요. Thế à? Em cũng vậy. Thế à? Em cũng vậy. 네, 어, 아까 문장에서 이 시간이라는 의미는 이제 thời gian이라는 표현이겠죠. 자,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거 표현하는 법 우리 배웠는데요. 자, 지금까지 배워왔던 단어들 너무 많아요. 이것들 하나하나 넣어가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자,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